안녕하세요, 콜라입니다. 11월 5일 목요일 이렇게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. 케이사인, 우 넷마블, 우 누리텔레콤 미쳤다. 이야, 끝내주죠? 하하, 좋다. 아, 일단 좋네요. 케이사인 거래량도 좋고, 얘는 거래량이 중요하죠. 네, 거래량도 잘 터졌고 외국인 보유율도 올라가고 있고, 네, 케이사인 축하드립니다. 넷마블 내일까지 보면 12만원이 확정될 것 같아요. 내일까지 한번 보고, 기간은 4일 연속 매수한 걸로 체크됐고요. 누리텔레콤, 야, 오늘 거래량 좋은데 막판에 쫙 올려버리는 것도요 괜찮고, 누리텔레콤 이제 시작인가? 자, 차트 보면서 얘기하겠습니다. 케인사인입니다. 야, 드디어 골든크로스 시작할 수 있어요. 내일 뭐 크게 안 떨어져도 제가 봤을 때 얘 이제 나 시작할게 라는 사인을 보내줬거든요. 케이사인. 꽤 선방했어요. 지금 분위기는 꽤 좋고요. 진짜 응원해 드립니다. 야, 그 힘들다는 60일선은 뚫는 시간이 왔습니다. 네, 언제 뚫었죠? 중요한 거는 가장 최근에 뚫었을 때 어떻게 됐냐. 예, 최근이죠. 뚫었죠? 올라갔죠. 아, 뚫은 다음에 살짝 어느 정도 조정은 있었습니다. 뭐 무조건 날아가진 않았어요. 그것도 체크하셔야 돼요, 여러분. 네, 저보다 더 높은 위치에서 지금 내일 정도는 이제 크로스가 보일 텐데 한 번에 쫙 올라가진 않을 거예요. 어느 정도 이 패턴 비슷하게 조정 주고 갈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. 단 중요한 거, 얘 그림과 얘 그림의 차이점은 뭔가요? 거래량. 이게 만들어져야 돼. 이제는 뚫었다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일단은 뚫는 그림 나왔죠? 그리고 비슷한 그림 한번 볼까요? 얘 5일선이 지금 121선에서 튕겨 올라가죠? 여기도 5일선이 120선 저항받고 지금 캔들 저항받고 올라갔어요. 네, 올라가서 똑같이 상황으로 이제 뚫어버릴 텐데, 아, 이제 쪽 시작을 하지 않을까. 한 번에는 아니지만 좀 어느 정도 있다가 거래량 터질 것 같다는 느낌. 케인사인 응원하겠습니다. 내일 더 얘기합시다. 네, 오늘은 짧게 짧게. 여러분 내일 얘기 많이 해요. 제 거는 매일 볼 필요가 없어요. 뭐, 거의 금요일 날 정도 보도 되고, 아유 안 봐도 돼요. 여러분 저 전문가도 아닌데 그냥 차트쟁인데 차트쟁이 놓고 얘기하는데. 넷마블, 야, 아직 12만원 바닥이라고 얘기하고 싶진 않아요. 좀 더 지켜볼게요. 일단은 5일선인 방향을 살짝 들었으니까 더 지켜보고요. 차트는 정말 더러워요. 네, 차트는 정말 더럽습니다. 네, 넷마블은 여기까지. 저희는 얘 저점 본 다음에 이제 매수 타이밍 잡을 거니까요. 누리텔레콤. 누리텔레콤, 야, 미쳤다. 얘도 지금 5일선이 21선 뚫는 골든크로스 현상이 한번 나와요. 근데 오늘 거래량이 안 터졌어요. 아, 그게 아쉬울 뿐이죠. 거래량 없이 얼마까지 갈 수 있을까요? 올라가다 그냥 내려올 가능성도 있습니다. 네. 아, 일단은 기분 좋습니다. 올랐으니까. 자, 누리텔레콤 조금 상황 좀 더 지켜보고요. 뭐 더 구체적인 얘기는 내일 것까지 보고 얘기하는 걸로. 네. 너무 짧게 찍었나요? 길면 뭐예요? 핵심적인 말을 해야 되는데 없어요 오늘은. <laughs> 아, 미안해요. <laughs> 그냥 지하고 싶은 얘기만 하고 막 웃고 끝내니까. 아, 일단은 케인사인 좋아졌다라는 거. 누리텔레콤은 조금 더 지켜봐야 돼요. 네, 누리텔레콤 좀 지켜봐야 되는데 케인사인이 좋아졌다는 거에 케인사인 한번 더 볼까요? 네, 너무 빨리 끝낸 것 같아서 케인사인 한번 더 보죠 뭐. 야, 거래량이 한번 터져주면 아, 정말 이거 많은 거래량 말고요. 한 이 두 번째 거 이 정도만 터져줘도 괜찮을 텐데. 응원하겠습니다. 케인사인. 아, 없어도 돼요. 그냥 올라가. 나 방송 조금 인기 좀 얻게. 야. 나 인기 되고 싶다. <laughs> 올라가죠. 주방 한번 볼게요.
아, 주봉은 살짝 애매하네. 내일 어떤 포지션을 잡으려고? 내일이 이제 마지막인데. 주봉은 살짝 애매하네요. 자, 비슷한 그림을 찾아라. 비슷한 패턴을 찾아라. 못 찾겠다. 깨꼬리 깨꼬리 깨꼬리. 아우, 이 벽이 단단하구나. 1,400원이 바닥이고 1,800원이 쉽지는 않네요. 거래량이 터진 다음에 올라간 게 있나? 전에랑 똑같은 그림 좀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아, 내일 조금 더 상승해야 될 것 같은데? 네. 내일 조금 더 상승하면 좀 이뻐질 것 같은데? 월봉 잠깐만 보겠습니다. 그래. 얘가 얼마야? 1350원. 많이 안 올라갔네요. 조금만요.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채널 돌리지 마세요. 케이사인 조금만 더 볼게요. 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. 옛날에 봤던 그림 비슷한 게 있나 봐 보겠어. 한 번만 더.
아, 일봉이 너무 이뻐가지고요. 네, 일봉이 너무 이뻐서 사고 싶네. 1,500원 지지해주는 거 보면 한번 사도 될 것 같은데요. 네, 케이사인 좋습니다. 1,500원 지지해주는 거 보면 제가 봤을 때 1,750원 근처까지는 갈 것 같습니다. 일단은 거래량이 있어야지 더 올라가요. 거래량 없이 저희 1,750원까지 갈 수 있을까? 거래량 없이는 힘들 것 같네. 아, 이거 두 번째 거래량만큼 하나 나오면 좋을 텐데. 네. 누가 한 200원만 써요. <laughs> 남 얘기라고 막 하고 이제. 네. 아무튼 케이사인 good! 1번 good! 네, 한 1,500원 지켜주는 거 확인하고 매수 들어가면 한 1,750원까지는 가겠네요. 네, 넷마블 얘는 12만원 바닥 내일 정도 더 보겠습니다. 네, 내일 정도 더 보면 나을 것 같아요. 이제 너무 많이 흘러내렸는데 거기까지면 좋아요. 네, 누리텔레콤은요 7.91 내일 한번 볼게요. 네, 아무튼 여러분 내일은 영상은 조금 우리 얘기 좀 많이 합시다. 감사합니다.